자, 오늘 2차전지 관련한 종목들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뭐 밤사이에 리튬 가격 그리고 앨버말의 주가의 상승 이러한 모멘텀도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저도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데이터 센터 이야기하면 전기 필요하고요. 뭐 전력 설비도 중요하지만 ESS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배터리 쪽에 있어서도 ESS에 대한 모멘텀이 지금보다 향후에 대한 시장은 훨씬 더 커질 거다라는 거는 자명한 사실이다라는 거죠. 배터리의 안보 자산화에 대한 목소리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죠. 가격 경쟁과 더불어서 지금 에너지 안보 논리가 함께 작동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친환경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 않은 트럼프 행정부 안에서도 에너지 안보 관점에서는 배터리가 굉장히 주요한 역할이 될 상황이고요. 최근에 기업들 중에서는 물론 이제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있고 그 기대치가 높은 상황에서 이걸 맞추지 못해서 실적에 대한 실망감이나 오히려 ESS 쪽에 있어서 여전히 비중이 낮지 않냐라고 지적에 나서는 그러한 안 좋은 분석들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또 다시 한번 밀리고는 있지만 향후에 ESS 모멘텀이 더욱더 가시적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가정이 큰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을 바라보면서 지금 시점에서 계속해서 투자를 확대해 나가야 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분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리튬 가격의 반등이 좀 보이고 있고 관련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시장에 전달이 돼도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2차전지 그리고 대형주보다는 리튬 관련한 테마주만 일부 움직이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2차전지주의 랠리를 좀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만한 시점이 된 건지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